여보, 아들 생일 준비 끝났어. 빨리 와.
알았어, 알았어, 끊어.
어? 잠깐 누가 왔나 봐. 형? 무슨 일이야, 갑자기?
동생아, 형이 할 말이 있어. 형수가 장에 종양이 생겼어. 당장 수술 안 하면 한 달도 못 넘긴대. 수술비가 3억이야. 친척들 다 돌아봤는데 다들 모른 척 하더라. 큰 누나는 조카 등록금, 둘째 누나는 집 대출, 막내는 입양 가서 내가 무슨 낯짝으로 보겠니?
형, 나 이 집에서 돈 달라는 소리 못해. 숟가락 하나 드는 것도 허락받아야 돼. 어제 계란 한 판에 200원 더 줬다고 밥 굶었어. 이 얘기했다간 뭐라고 할 것 같아? 거머리 집안이라고 나 쫓겨나.
형수 죽으면 형도 같이 죽을 거야. 진심이야. 제발 형수 좀 살려줘. 무릎이라도 꿇을게.
형, 이러지 마. 당장 일어나. 남자가 왜 이래, 일어나. 잠깐만.
남편은 숨겨둔 돈을 찾았다.
6개월 매일 아끼고 아껴서 모은 돈인데. 형, 800만 원밖에 없어. 옷 사라고 받은 건데 싼 거만 사서 몰래 모았어. 와이프가 알면 큰일 나.
동생아, 넌 우리 집안 자랑이야. 형수 나오면 꼭 갚을게.
여보, 왜 벌써?
이야, 당신이 이런 사람이었구나.
아내의 눈빛이 싸늘하게 얼어붙어 있었다.
이렇게 큰일을 나한테 숨겨? 난 대체 이 집에서 뭐야? 남이야?
여보, 미안해. 당신이 싫어할까 봐.
전화 안 끊겼어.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었어.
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.
고작 800만 원? 그게 형님 목숨값이야. 왜 나한테 말을 안 해? 돈이 문제야? 사람 목숨이 걸렸는데?
여보, 내가 당신을 오해했어.
아주버님, 우리는 가족이에요. 남이 아니잖아요. 여기 3억이요. 빨리 형님 병원비 내세요.
동생아, 재수씨, 이 은혜 평생 잊지 않을게.
돈보다 소중한 것은 가족이잖아요. 여러분도 같은 마음이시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